안녕하세요. 저의 첫 쇼츠 영상은 잘 보셨나요? 이건 예전에 제가 리뷰를 했었던 샌더 거치대입니다. 잠시 소개를 드리자면 이 거치대는 이렇게 샌더기를 사용하다가 사용을 안하면 이렇게 거치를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한답니다.
지.
참 쉽죠? 제가 예전에 diy 영상으로도 몇 번 보여드리고 했었는데요. 이 거치대를 사용해보니까 샌딩 작업이 끝나면 샌더기를 편하게 둘 수 있다는 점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샌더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도 있어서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창운공예 디자인에서 나온 제품이고 피비씨 파이프를 활용해서 우리에게 익숙한 공구들의 거치대를 만들어 오고 있답니다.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샌더 거치대가 세 개나 더 있죠? 아직 포장을 뜯지 않은 상태인데 어, 이게 왜 있냐면 며칠 전 창운공예 디자인으로부터 택배가 하나 도착하였답니다. 제품들을 보내주신다고 사전에 연락을 받긴 했는데 생각보다 부피가 너무 커서 처음에는 놀랬답니다. 이건 예전에 diy 한 적이 있는 드릴 거치대네요. 나머지 박스들도 창운공예 디자인에서 나온 피비씨 파이프로 만들어진 공구 거치대들이랍니다. 오늘 이 제품들을 필요로 하신 분들께 나눠드리기 위해서 창운공예 디자인에서 이렇게나 많은 제품들을 보내준 거랍니다. 제가 나눠드릴 제품은 이 샌더 거치대와 드릴 거치대를 종류별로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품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이 영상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거나 혹은 제 채널에 대한 이야기도 좋고 여러 내용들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제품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거치대를 활용한 초간단 diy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비닐을 걷어주시고요. 원래는 이런 식으로 드릴을 거치하는 건데 거치대가 세로로 있다면 조금 더 편하게 드릴을 거치할 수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세로형 거치대는 간단하게 뒤에 부착할 합판만 있으면 끝입니다. 그 다음 나사를 구멍에 맞게 조여줘서 고정을 해줍니다.
이제 뒤집은 다음 벽에 걸 수 있는 브라켓만 달아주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 초간단 거치대 완성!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더 긴 나사로 박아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만 하면 초간단 거치대 진짜로 완성! 제가 작업대를 만들 때 공구를 걸 수 있는 레일을 달아뒀는데 어, 여기 이렇게 편하게 걸어두기 딱인데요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diy 하는 모습과 어, 제품 소개 겸 나눔 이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. 이런 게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